자, 여러분, 여러분 너무 힘든데, 너무 괴로운데 상대방이 나한테 야, 뭐가 힘들어? 이렇게 얘기하면 <laughs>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어, 그 얘기를 좀 오늘 해보려고 하는데, 어, 이게 살다 보면은 여러 가지 힘든 일을 우리가 겪게 되죠. 막 뭐 시험이라든지 뭐 사업이라든지 연애든지 뭐 이게 늘 잘 풀리면 좋겠지만 이게 안 풀릴 때가 많이 있잖아요. <laughs> 그럴 때 좀 필요한 게 이제 위로인데, 근데 이 위로의 말이라도 사람마다 이제 해석이 완전히 다르게 들릴 수 있다는 사실 여러분 <laughs> 많이 느끼시죠? 아까 그냥 뭐가 힘들어? 이 말도 굉장히 좋은 예 중 하나인데, 어, 한번 이 엠비티아이에서 이제 F와 이 T 성향의 이 방금 말씀드렸던 그 뭐가 힘들어? 이 말에 대해서 굉장히 다르게 받아들이고 사용하는 목적도 좀 다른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좀 F긴 한데, 어, 그래서 요, 이 뭐가 힘들어? 이 말에 대해서 이제 생길 수 있는 어떤 오해, 그리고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요거에 대해서 한번 오늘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어, 일단 제가 이제 F 성향이다 보니까, 어, 이제 이런 일이 있었어요. 예전에 일이 너무 안 풀려가지고 이제 너무 이제 괴로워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의기소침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여자친구가 저에게 그 말을 한 거예요. 뭐가 힘들어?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근데 이제 여자친구는 T예요. 예, 전 F고요. 근데 이 말을 듣는 순간 어떻게 받아들여지냐면, 야, 힘든 일도 아닌데 뭘 그렇게 힘들어해? 라는 이렇게 질책으로 들리는 거예요. 굉장히 서운하더라고요. 근데 그래서 그렇죠. 이제 뭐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이제 F적인 성향인 저로서는 이제 위로라고 하면 이런 말들이에요. 이제 어, 힘들지. 어, 야, 고생 많았어. 고생이 많아. 야, 괜찮아. 뭐 좋아질 거야. 이런 말들. 그러니까 내 감정을 그대로 공감해 주는 말이 이제 가장 큰 위로가 되는 거죠. 저는 그런 말들에서 실제로 위로를 받습니다. 어, 그리고 다시 또 일어날 힘을 얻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제 F 입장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 뭐가 힘들어? 라는 이 표현이 이제 위로의 말이 아니에요. 거의 쓰지 않아요. 오히려 쓴다면 받아들이는 그 느낌처럼 어, 뭘 그렇게 힘들어해? 이런 약간 질책의 느낌으로 사용하는 것이 바로 뭐가 힘들어? 이 표현인 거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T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여자친구의 T는 어떤 의도로 이 말을 한 거냐면 뭐가 힘들어? 라는 건 사실 진심으로 위로하고 싶을 때 쓴 겁니다.
왜냐면 자, T 입장에선 아니, 뭐가 힘든지를 알아야 구체적으로 도와줄 수 있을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게 오히려 이 T 입장에서 어, 뭐 힘들지? 괜찮아 이런 말을 쓰는 거는 이거는 실제적으로 이 말을 한다고 해서 뭐 일이 해결되는 것도 아니고 문제가 뭐 사라지는 것도 아니고 실질적으로 도움을 주지 못하는 말일 뿐더러 오히려 그냥 형식적이고 공허한 말처럼 느껴지기도 한다라는 거죠. 충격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역으로 말하면 제가 여자친구가 힘들어할 때 어, 힘들지? 괜찮아? 이렇게 말하는 게 오히려 예, 어떤 형식적이고 공허한 말처럼 날아가 버렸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T인 성향인 분들은 진짜 사랑하는 사람일수록 이 말을 쓰는 거예요. 뭐가 힘든지를 알아야 구체적으로 도와줄 수 있으니까 뭐가 힘들어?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네가 뭘 힘들어하는지를 알려줘. 그래야 내가 도와줄 수 있어. 라는 마음으로 뭐가 힘들어? 라고 묻는 거죠. 근데 제가 이 앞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요게 딱 그 고양이와 생쥐 상황에 걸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양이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걸 주는 거죠. 주인 입장에서는 상대방이 고양이가 준 게 내가 너무 싫어하는 거죠. 안 맞는 거죠. 그래서 이런 선의가, 고양이의 선의가 주인에게 충격을 주는 상황인 건데, 마찬가지로 T는 도와주고 싶어서 뭐가 힘들어? 라고 말했지만 F한테는 오히려 그 말이 질책으로 받아들여지는 거고, 거꾸로 F는 아 힘들지? 아 괜찮아. 어, 좋아질 거야. 이렇게 말하는 게 오히려 T한테는 뭔가 알맹이가 없는 어, 그냥 허례허식이나 <laughs> 이런 것처럼 형식적인 말처럼 공허하게 들릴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럼 어떡하냐. <laughs> 우리는 T와 F는 서로 평생 이해하지 못한 채 그냥 서로의 어떤 이 말의 감옥에 갇혀서 그냥 각자 그냥 대면대면을 살아야 되는 거냐. 또 그런 게 아니고 이제 방법이 있겠죠. 어, 어떤 방법일 수 있을까 생각해보면 일단 제일 중요한 건 뭐 만사가 그렇지만 모든 사람 관계 그렇지만 서로 차이를 일단 이해하고 인정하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 F는 그런 것 같아요. 어, 먼저 공감을 받아야 위로가 되고 힘이 나는 거예요. 그 위로를 통해서 힘을 얻고 다시 일어날 수 있게 되는 거죠. 위로를 통해 힘을 얻는다는 것을 T가 알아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T는 이 문제가 논리적으로 해결이 돼야 힘이 생깁니다. 그래서 문제 해결할 의도가 어떤 담긴 뭐가 힘들어? 라는 이 말이 오히려 T에게는 아 정말 나의 문제를 공감해주고 해결해주려고 하는구나 라고 힘을 얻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서로 이 받아들여지는 부분이 다르다라는 걸 서로 이해를 하고, 그리고 나서 요 말을 한번 섞어서 사용해 보는 거예요.
T 입장에서는 먼저 공감을 표현해 준 다음에 문제를 물어보면 F가 좀 더 받아들이기 쉬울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바로 뭐가 힘들어? 가 아니라 조금 앞에 수식어를 붙이는 거죠. 물론 이 말이 T 분들의 입장에서는 허려식이나 그런 것처럼 <laughs> 형식적인 것처럼 느껴질지 모르겠지만 그럴 수도 있지만 일단 F에겐 어, 많이 힘들었지, 어, 고생했겠다. 그 다음에 근데 근데 뭐가 힘들어? 구체적으로 뭐가 제일 힘들어? 어떤 게 힘들어? 이렇게 하면 F 입장에서는 이제 감정의 공감을 받았다고 느끼면서 이제 T에게는 나에게, 어, T가 나에게 사랑을 베풀었구나, 나를 이해해주고 공감해주는구나 라는 마음을 받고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정보들을 준다는 거죠. T에게 제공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T도 원하는 목적을 달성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F도 마찬가지죠. 이제 T가 T인 분이 여러분에게 뭐가 힘들어? 이렇게 말을 한다면 그게 물론 질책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정말 서로 사랑하는 사이라는 그런 신뢰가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아, 이건 아, 저 사람이 나를 도와주고 싶다라는 마음에서 할 수 있을 거야, 하는 걸 거야 라고 따뜻하게 받아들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차이에 대해서 이해하면 좋을 것 같고, F도 T에게 말할 때 그냥 아무 대책 없이 어, 힘들지? 괜찮아, 잘 될 거야 라고 말할 수도 있지만 그 전에 어떤 것들이 힘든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물어봐 준다면 네, T 입장에서도 그런 F의 어떤 공감해주고 위로해주는 감정적인 말들이 좀 더 덜 공허하고 정말 어, 도와주려고 하는 따뜻한 마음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이제 한번 이 mbti F와 T 관점에서 뭐가 힘들어? 이 말이 어떻게 해석되는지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일단 예, 요약을 하자면 F는 이제 공감과 어떤 위로를 원하고, 아, T는 구체적인 문제 해결을 원한다는 어떤 차이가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제가 같이 사는 사람과 같이 여러 가지 겪어본 바 굉장히 예, 설득력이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결국 이제 중요한 건, 어, 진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진심이 있으면 결국 이해하고, 어, 대화하면서 이제 해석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각자 참 같은 <laughs> 인류지만 서로 다른 언어를 쓴다는 걸 좀 이해하고 상대방의 어떤 원하는 방식으로 소통해보려는 자세를 갖는다면 이런 오해들이 사라지고 음, 진짜 위로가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